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요 저희 사이트가 있고 노루에서 사이트를 또 운영하고 있, 있거든요.
아, 이 색측기도 쓸 수 있는 사이트도 생긴 거예요?
아니 아니 아니. 색측기는 못 쓰고 배합만 검색하는 거예요. 노루에서 잡은 것만.
음,
근데 이미 이제 여기다가 다 올려놨으니까 여기 노루는 이제 노루에서 파니까 그게 좀 익숙하신 분들을 위해서
이걸 보면 노루 거는 안 맞는 거죠.
음.
거기다가 등록하고 있지만 측색기가 되거나 이런 거는 전혀 안 되고요.
아, 기존 그냥 노루 배합비 보는 것처럼.
예, 거기다 올리는 거죠 그냥.
네.
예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여기 와서 하시는 걸 맞다라고 보고, 그래도 편의상
이게 그거죠. 그 전에 말한 뭐 볼 수 있다는 거.
여기 이거
네, 저게 실무에 알고 있으면 실무에 적용이 가능한 거니까 이거 얘기 잘 들어보세요.
그러니까요.
네.
이렇게 성의 없이 안 들어요?
진짜
아니 이거 나이 드신 분들 이제 가입하기 힘드시니까 이거 고객 서브용이에요.
아,
들려드리는 거.
아,
<laughs> 나이 많으신 분들.
그렇죠.
아까 전에 시켄스 홈페이지 보면은 나의 배합에서 노루 배합들 막 올라왔잖아요.
네.
근데 배합이 올라와서 홈에서 검색할 때 엔알까지 검색이 되는 건 다 좋아요.
음.
좋고 이제 글로벌에서 원래 그런 서비스를 제공 안 하는데 아쿠에서는 또 다른 게 부족한 걸 수도 있지만 그거 제공하는 건 좋더라고요. 근데 좀 아쉬운 게 정보가 부족해요, 사실. 이제 뭐 믹시트를 들어가면은 뭐 몇 년씩 뭐 그런 건 정보는 없잖아요. 근데 뭐 예를 들어 이제 제가 이거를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여기 보시면 도료 타입에 보면은 오토웨이브 엠엔 이 점 영 있잖아요.
네.
요것만 클릭하시면 시켄스만 뜨니까 이제 여기 에이치더블유, 그래서 뭐 이제 저희가 이제 색상팀에서 배합을 잡으면은 이게 바로바로 이제 현장으로 이제 제작이 돼서 나가면 좋은데 뭐 최소, 최소 적게 걸린다고 해도 두 달은 걸릴 거예요. 왜냐면 시편 제작 업체에 의뢰해서 커팅하고 선택해서 쓰셔도 되고, 조회, 보통 노루 거는 이제 K, 예, 고, 고순으로 좀 많이 가긴 갑니다.
조회수만.
네. 그래서 여기 에프엘 칼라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거고, 네.
네.
그래서 여기 들어가면은 이제 희석비, 도장 횟수는 어떻게 했다, 뭐 예를 들어 무광 칼라는 어떻게 이 회를 도장했다, 뭐 이런 정보가 나오니까 요거를 조금 그러니까 믹시트에서도 보시고 노루 배합을 활용하실 때 요것도 한번 한 번씩 보시면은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요거 좀 알려드리려고 말씀드렸습니다.
있나요?
어, 네. 근데 만약에 뭐, 어, 지일더블유 가끔 좀 헷갈릴 때가 있는데 지일더블유 많죠. 네, 다 시켄스로 잡아놓은 건데 지일더블유 엘이 두 개가 있어요. 근데 하나는 바탕, 하나는 펄이에요.
음,
요거는 뭐 모르셔도 되는 거지만 이 검색할 때 코드를 따로 띄우려고 이제 검색을 요렇게 해놓은 거라서 어차피 이 바탕으로 들어가면은 바탕 위에 바탕 뜨고 밑에 펄 뜨거든요.
음,
근데 예를 들어 펄을 먼저 누르시면은 위에 펄이 먼저 떠요.
음,
그리고 바탕이 밑에 뜹니다. 요것만 좀 확인하시고 검색하시면 됩니다.
네네.
그리고 요, 네. 조회수도 그렇고 뭐 어디에서 이제 요청해서 잡은 거면 뭐 이제 대성 페인트도 있고 청주 쉐보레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나오니까요. 네. 요 정보 활용하시고 보시면은 네.
어.